누구나 부러워할 수밖에 없는 연예인들의 남다른 젊음. 어떻게 하면 그들보다 더 탱탱함을 간직할 수 있을지 너무 궁금해서 여기저기 수소문한 끝에 대박 정보를 얻었지 뭐야. 인기 연예인들이 주름 관리를 할 때 사용하는 앰플로 완전 유명하다고 해서 가져왔어. 퓨어라이트 더 레드 주름 개선 앰플. 원래 가격은 32,900원인데 19,900원으로 할인 중이래. 자연 속 빨간 빛에서 얻은 비트, 석류, 당근 성분으로 피부 노화를 방지하고 세라마이드 5종으로 피부까지 촉촉하게 유지시켜준대. 최근 들어 인기가 너무 많아져서 백화점에서도 판매하고 있다던데 과연 진짜인지 지나가면서 거울을 볼 때마다 주름이 가득하고 쭈글쭈글한 피부가 눈에 띄어 걱정인 고모부에게 리뷰를 부탁했어. 사용법은 세안 후에 톡톡 바르고 두드리면 끝. 3주 동안 더 레드 주름 개선 앰플을 사용하고 과연 효과가 어느 정도인지 직접 확인했는데,
야, 이거 주름이 없어져서 우리 애들은 몰라보겠는데.
고모부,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? 앰플 하나만 발랐는데 이렇게까지 피부가 좋아진다고? 야, 주름이랑 잔주름까지 싹 사라졌네. 앰플 할인 기간이라고? 나도 바로 사러 가야겠다.
아, 어쩜 이렇게 효과가 좋아? 주름이 다 없어졌는데.
누구나 부러워할 수밖에 없는 연예인들의 남다른 젊음. 어떻게 하면 그들보다 더 탱탱함을 간직할 수 있을지 너무 궁금해서 여기저기 수소문한 끝에 대박 정보를 얻었지 뭐야. 인기 연예인들이 주름 관리를 할 때 사용하는 앰플로 완전 유명하다고 해서 가져왔어. 퓨어라이트 더 레드 주름 개선 앰플. 원래 가격은 32,900원인데 19,900원으로 할인 중이래. 자연 속 빨간 빛에서 얻은 비트, 석류, 당근 성분으로 피부 노화를 방지하고 세라마이드 5종으로 피부까지 촉촉하게 유지시켜준대. 최근 들어 인기가 너무 많아져서 백화점에서도 판매하고 있다던데 과연 진짜인지 지나가면서 거울을 볼 때마다 주름이 가득하고 쭈글쭈글한 피부가 눈에 띄어 걱정인 고모부에게 리뷰를 부탁했어. 사용법은 세안 후에 톡톡 바르고 두드리면 끝. 3주 동안 더 레드 주름 개선 앰플을 사용하고 과연 효과가 어느 정도인지 직접 확인했는데,
야, 이거 주름이 없어져서 우리 애들은 몰라보겠는데.
고모부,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? 앰플 하나만 발랐는데 이렇게까지 피부가 좋아진다고? 야, 주름이랑 잔주름까지 싹 사라졌네. 앰플 할인 기간이라고? 나도 바로 사러 가야겠다.
아, 어쩜 이렇게 효과가 좋아? 주름이 다 없어졌는데.